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강회복을 위한 기초 2편으로 신체에 대한 구조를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두 번째 시간으로 신체 구조에서 소화계 계통을 봤는데 2편에서는 순환계 또 기타 여러 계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그 골격부터 한번 볼까요? 골격만 남겨놓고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연골. 지금 이게 이제 골격의 기본인데요. 이 두개골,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이 두개골에서부터 현재 이 갈비뼈가 있는 부분은 총 12개가 됩니다. 12개. 그 다음에 갈비뼈가 없는 부분은 요추. 그래서 5개. 해서 전체가 여기 이 경추부터 요추까지 7개, 그 다음에 12개, 다음에 5개 해서 24개 마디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게 골반뼈. 보통 골반에서 하지로 연결되는 부분이 여기가 고관절이라고 합니다. 이 대퇴부 골과 고관절 부분이, 골반이 연결되는 부분이 고관절인데, 이 부분이 잘 부러지게 됩니다. 특히 나이 많으신 분들은 이 부분에 골절이 잘 돼서 고관절 골절 때문에 입원하시게 되면 잘 붙지도 않고 또 잘 탈락이 돼서 이 부분을 감싸주는 그런 그 부분들이 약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빨리 이게 붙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가 많이 드시면 이제 엉덩이 뼈나 모든 뼈가 여자분들은 특히 골다공증이 많아서 이 뼈에 구멍이 많이 생기죠. 그래서 골다공증으로 인해서 주저앉았다 하면 여기가 바스러지게 되는데요. 주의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 무릎 관절이 나오는데요. 이 무릎 관절도 보면은 여기에 지금 연골을 재했는데요. 연골을 살짝 보시게 되면 이렇게 연골로 이렇게 감싸 있게 되죠. 연골과 힘줄로 감싸 있게 되는데요. 우리 이제 어르신들 중에서 이거를 연골이 퇴행성 연골이라 해서 이거를 수술을 많이 하는데요. 이걸 톱으로 잘라내고 그리고 막 망치나 이런 걸로 두들겨 가지고 여기를 무릎에다가 쇠를 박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통증이 많이 유발되고 그러는데요. 나중에 무릎 연골 수술을 한 환자들을 대부분 보게 되면 그런 대로 뭐 한 10년 또는 20년 이렇게 활동하는데 지장 없이 재활만 잘 하게 되면은 다시 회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무릎 수술은 여기를 기계적으로 갈아내고 대패나 끌로 톱이나 이런 걸로 깎아낸 다음에 여기다가 쇠를 박아서 활동하는데 똑같이 연골이 있을 때처럼 활동하도록 이렇게 해주는 것을 무릎 연골 수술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뇌에서 출발해서 온몸에 퍼져 있는 그런 신경계통을 보고 계십니다. 이거는 이제 신경계라고 그러죠. 이 신경은 대뇌에서 출발하고 그리고 소뇌, 중뇌, 또 간뇌, 그 다음에 연수, 이게 척수 이렇게 거쳐서 척수는 등뼈 사이에 있는 뼈 이 중앙을 통해서 심어져 있죠. 그래서 대개 환자들이 허리나 척추에 디스크가 있다고 그러면 여기에 디스크가 뼈와 뼈 사이에 이렇게 이제 뼈와 뼈 사이는 연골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닳아지거나 또는 없어지거나 해가지고 상당히 압박을 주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살짝 제거하게 되면 이렇게 척수 다발이 있죠. 우리가 소위 말해서 통신 케이블처럼 여기 메인 케이블이 됩니다. 신경망이죠. 뇌에서부터 신경 전달해서 손가락을 움직이게 한다든지, 아니면 발가락을 움직이게 한다든지, 아니면 방광에 소변을 배출하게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 뇌에서 연결이 돼서 반응을 하게 되는 거죠. 이번에는 혈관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환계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이 혈관은 심장을 중심으로 해서 온몸에 피가 순환을 하게 됩니다. 결국에 심장에서 나간 피가 빨간 선을 동맥이라고 하는데요. 이 동맥을 통해서 상하, 상이라고 그러면 이제 뇌 쪽으로 가겠죠. 이 어깨, 팔, 그 다음에 뇌 쪽으로 이렇게 전체 구석구석 모세혈관을 통해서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이 되는 거죠. 이 중요한 동맥이 이 온몸에 퍼져 있는데, 그 온몸에 퍼져 있는 것은 모든 세포, 소위 말해서 머리끝, 발끝까지도 영양분이 다, 손끝, 발끝까지도 영양분이 다 공급되고, 그리고 산소가 공급돼야만이 우리 몸에 이상이 없이 신체적으로 원활하게 활동도 하고 생명이 유지가 되는 겁니다. 생명 활동을 위해서 이러한 혈관이 제일 말단 부분을 모세혈관이라고 그러는데, 이 발끝이나 손끝만 얘기한 게 아니고 어떤 기관에도 다 모세혈관이 있습니다. 피부 표면에도 모세혈관이 돼 있고요. 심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이 혈관을 제거를 하고요. 심장에 보면은 여기 심근이 있습니다. 심근경색이라는 거 있죠. 심근경색이라는 것은 심장의 그 활동을 하는 수축과 팽창, 수축과 이완을 하는 그 심장 박동을 조절하는 것은 심장의 근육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 근육을 둘러싸고 있는 것이 심장 근육입니다. 그 근육이 이 끝에는 이렇게 모세혈관이 다 들어가 있는데요. 되게 스턴트 한다고 말씀을 가끔 들으신 적이 있을 거예요. 스턴트라는 건 여기 심장 근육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는 이 혈관이 어느 부분이 막혀서 어느 부위에 문제가 생겼다 하면 그 부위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사실은 그 밑에 부분은 이미 다 더 많이 막혔다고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심장 근육 또 심근경색이 나오게 되면 굉장히 위험한 상태이기 때문에 잘 식사 조절이라든지 또 혈관이 막히는 음식 이런 것들을 피해야 될 줄 압니다. 네, 다음에는 호흡기 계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기는 우리가 입이나 코를 통해서 후두와 그 다음에 기도를 통해서 이제 호흡을 하게 되는데요. 흡입된 공기는 폐를 통해서 이 폐에서 이산화탄소와 산소를 교환하게 되는데요. 여기 지금 현재 보시는 거는 우리 이 식도가 사라진 그 뒷면입니다. 등 뒤쪽에서 보는 면이죠. 자, 그래서 앞에서 보게 되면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제 그 폐에 꽈리들이 있습니다. 이게 폐포라고 그래서 꽈리들이 많이 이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이산화탄소와 산소를 공급하는 거죠. 그래서 산소가 이 혈관을 통해서 다시 심장으로 가서 심장에서 온몸으로 산소가 공급되어서 그것으로 우리가 생명 에너지 활동과 생명 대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참 신기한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죠. 여기는 이제 소화기 계통이죠. 어제 1편에서 간을 한번 제거를 해볼게요. 간을 제거해 보면 이게 지금 녹색으로 된 게 액이 나오는데 그 소화액을 쓸개즙이라고 그러는데요. 쓸개즙은 쓸개에서 생산되는 게 아니고 간에서 생산돼서 쓸개에 보관을 하게 됩니다. 보관만 했다가 나중에 그 필요할 때 위에서 음식물을 소화하면서 그 다음에 음식물을 내려보낼 때 십이지장을 통과하는 순간에 이자에 있는 이자액과 쓸개에 있는 담즙이 콸콸 쏟아져서 여기 이 십이지장과 소장에서 나머지 음식물들을 소화 흡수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다음 시간에는 배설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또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복한 날 되시기를 기원합니다.